안장원의 부동산 노트 아파트촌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경기도 하남에서 미사지구 아파트값은 분양가의 두 배로 올랐다. 점이영영육 년 수도권 분양시장의 블랙홀이었던 경기도 성남시 판교 신도시 다음으로 관심을 끈 지역이 하남이었다. 그해 봄 판교에서 세 자릿수의 청약 경쟁률이 나올 때 하남은 두 자릿수를 보이며 판교 분양 이삭 줍기를 했다. 판교 당첨 가능성 이 낮은 수요자들이 하남에 몰렸다. 하남은 서울과 인접한 데다 녹지율이 팔십 퍼센트 정도여서 청정주거지로 시선을 끌었다. 십이 년이 흐른 지난 해 수도권 분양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곳이 하남이었다. 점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사십이 대 일로 경기도 평균 십일 점 구 대 일 위 네 배에 가까웠다. 상한제 적용을 받는 공공택지 분양가는 수도권 최고다. 이달 초 분양애들 어강감 일지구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위공공 분양 아파트 가격이 삼 점 삼당 천육백십만 원이다. 지난해 말 첫 분양한 하남위례 신도시 신혼 희망타운 분양가는 삼 점 삼당 천칠백구십만 원이었다. 하남이 수도권 주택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다. 점이 기신도시인 이래에 이어 지난 해말 정부가 발표한 삼 기 신도시 교산지구 도품없기 때문이다. 판교 위례에 이어 강남주택 수요 대체지로 기대를 모은다. 하남이 삼 기신도시 중 하나로 선정된 이유는 경기도에서 서울 강남 삼 구, 강남서 초 송파구 전입이 가장 많기 때문이다. 자료 케이비금융지주경 영연구소 케이비금융지주경영연구소와 한국건설산업연구원 등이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에서 십칠 년 강남 삼 구에서 서울 밖으로 이동한 인구 중 하남으로 가장 많이 갔다. 다음으로 성남시 분당구와 수정구, 용인수 지구 등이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이천십오 년 대비 이 년 새 하남 인구와 일반 가구 수가 사십 퍼센트 넘게 증가하며 수도권에서 최고 증가율을 나타냈다. 강남 삼 구의 활발한 전입으로 하남은 경기도에서 서울거 주자의 아파트 매입 비율이 가장 높은 곳이기도 하다. 지난해 십일월가 지집계 경기도 전체의 서울 거주자 매입 비율은 십육 퍼센트인데 하남은 두 배 가 넘는 사십삼 퍼센트였다. 집값 움직임을 보면 서울 집값이 오를 때 서울거 주자의 경기도 주택 매입이 늘어나는데 하남은 두드러지게 눈에 띈다. 서울집 값이 약세이던 이천십이 년 엠비율이 삼십 퍼센트 아래였다. 서울 집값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삼십 퍼센트를 넘더니 서울 집값이 뜀박질하던 이천십육 년 이후엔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지난해엔 공식 통계가 나온 이천육 년 이후 최고였다. 집값이 폭등한 이천육 년 사십이 퍼센트 보다 높았다. 자료. 한국감정원 서울주택 수요가 하남을 선호하면서 하남 공공택지 아파트는 로또가 됐다. 이천십삼 년 유월 사억 육천여만 원에 분양된 이래 롯데캐슬 전용 팔십사 가 현재 두 배가 넘는 십억 원까지 나간다. 미사지 에서 이천십일 년 말 삼억 삼천만 원에 분양된 전용 팔십사는 실거래 가격이 칠억 원이 넘었다. 하남이 서울주택 수요 이목을 끄는 이유.
는 접근성이다. 송파구와 강동구에 붙어있어 강남권에서 가장 가까운 경기도 지역의 하나다. 한강을 끼고 있고 검단산 등 녹지가 많아 쾌적한 주거 환경도 한몫한다. 강남권보다 집값이 훨씬 저렴한 데다 하남이 택지 개발 붐으로 생활이 편리한 아파트촌으로 탈바꿈하고 있다. 이백일 사 년 말 하남 아파트값이 삼 점 삼 당평균 천이백오십만 원으로 강동구를 포함한 강남 사 구 시세 이천구백이십만 원 위절반에 훨씬 못 미쳤다. 그 이후 하남 아파트값이 올랐지만 여전히 강남 사 구 사천사백만 원 위절반 정도인 이천백구십만 원이다. 하남에서 이천 년 이후 풍산 위 레 미사 감일지구가 개발되며 육만 육천 가구가량이 들어서고 있다. 하남은 경기도에서 이천십 년 이후 아파트가 가장 많이 늘어난 곳이 다. 이천십 년 이만 사천여 가구에서 이천십칠 년 오만 사천여 가구로 배 이상 증가했다. 아파트 비율도 최고다. 점이영일칠영 기준으로 하남주택의 팔십오 점 육 퍼센트가 아파트다. 급속한 택지 개발로 심각한 교통난 도 나아질 전망이다. 올해 하남의 지하철 시대가 열린다. 점일 단계로 강동구 상일동 물결표 하남시 덕풍동을 연결하는 지하철 오 호 선연장 노선이 개통하고 이천이십일 년 창우동까지 이 단계 구간이 준공할 예정이다. 정부는 삼 기 신도시교통대책으로 송파구 금동에서 끝나는 지하철 삼 호선 을교산 신도시까지 연장하기로 했다. 하지만 삼 기 신도시 후광효과로 하남주택시장을 밝게만 볼 수는 없다. 베드타운 우려다. 스스로 수요를 만들어내는 자족 기능을 갖추지 못하면 저렴한 집값과 접근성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정부는 교산 신도시의 판교제 일 테크노밸리의 일 점 사 배에 달하는 자족용지를 배치하겠다고 밝혔지만 기업체가 얼마나 들어올지 미지수다. 교산지구 공급 과잉 먹구름이 짙다. 교산 신도시 삼만 이십 공공 가구가 공급되기 전에 현재 개발 중인 감일등에서 입주가 쏟아진다. 지난해까지 최근 삼 년간 삼만 가구가 들어선 데 이어 올해부터 내년까지는 연 사천 가구 이하로 줄어들지만 그 이후 다시 늘어난다. 지난해에 년 수준을 넘어서는 칠천여 가구 분양 물량이 이천이십 년 이후 입주하게 된다. 하남이 주된 주택 수요인 강남 사 구의 입주 쓰나미가 몰려온다. 정부 영역 여가구의 송파엘리오시티 등으로 지난해 일만 육천 가구 넘던 입주 물량이 올해에도 일만 육천여 가구에 달하고 내년에도 일만 이천여 가구로 많다. 이후에도 대규모 입주로 이어질 물량이 분양돼 기중이다. 점 일만 이천여 가구로 짓는 강동구 둔촌주공재건축이 올해 분양에 들어갈 예정이다. 하남은 강남 사 구외의 서울과 수도권에서 주 택수요를 기댈 만한 곳이 별로 없는 지리 정약점도 있다. 안장원 기자. 에이에이치엔제이더블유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